안녕하세요. 네이버 뮤직 회원 여러분. 네, 조형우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이번에 가인 선배님과 제가 함께한 듀엣 미니 앨범 로맨틱 스프링이 드디어 발매가 되었습니다. 와. 네, 저도 정말 설레는데요. 어, 진짜 봄이 왔잖아요. 이제 날씨도 굉장히 좋고 햇볕도 굉장히 좋은데 이런 로맨틱한 계절 날씨에 굉장히 잘 어울리는 그런 달달한 앨범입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예, 이번에 굉장히 감사한 기회로 가인 선배님하고 같이 앨범을 내게 됐는데요. 영광스럽게도 제 자작곡까지 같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어, 굉장히 미흡한 점이 많고 부족한 점도 많겠지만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고 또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가인과 저 조형우가 함께한 듀엣 미니 앨범 로맨틱 스프링, 지금 듣기 딱 좋은 순간들이니까요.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어, 환절기 감기 조심하시고 달달한 봄날 되시길 빌겠습니다. 감사합니다.